심장 떨려. 드디어 엽떡을. 음.
I was kissing you with my eyes open.
이거는 이렇게
But you said, you said, keep 'em closed and be in the moment. So I did, I did, did my best to make you feel wanted.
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But what about what I want?
애플워치로서 첫 기록이 되겠네요.
What about what I want?
오늘 아침 되게 예쁘죠?
And what I wanted was to crash with my dumb friends on the weekend instead of watching a movie. But you wanted.
심장 떨려. 여러분 심장 아파요 저 지금. 여러분 드디어 엽떡을 가져왔습니다. 아니 어떻게 음식 주제에 이렇게 사람을 설레게 할 수가 있죠? 심장 아파. 저는 엽떡을 백종원 아저씨의 커피랑 마시겠습니다. 저는 매운 음식을 아메리카노랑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다들 되게 이상한 취향이라고 하는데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맛있어요. 되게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막 달고 느끼한 디저트를 이 아메가 잡아주듯이 매운 것도 잡아주거든요. 아. 하. 경건한 마음으로 오픈해볼게요. 오리지널 말고 이 인 엽떡 시켰어요. 미쳤, 미쳤죠? 왜냐면 가족들 중에 매운 거를, 매운 거를 저밖에 못 먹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거 다 제가 먹어야 돼요. 이렇게. 아, 일단 경건한 마음으로 머리를 좀 묶고. 아, 일단 식었을 것 같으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겠다. 음, 별로 안 굳었어요. 그리고 중국 당면을 추가했습니다. 어, 되게 많이 넣어주신다. 이 인 엽떡인데 이거를 먹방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잘 보이게 하던데, 아, 저는 솔직히 지금 그럴 여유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일단은 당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다 좀 덜고 먹어야겠다. 왜냐면 침이 나면은 좀 나중에 먹기 힘든...
힘드니까. 이 당면이 소스를 엄청 많이 빨아들여서 소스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좀 먼저 이렇게 건져야겠어. 어, 근데 당면이 진짜 많네요. 이거 떡볶이 시킨 거 맞죠? <laughs> 중국 당면 시켰는데 떡 서비스로 온 거 아니죠? 아, 일단 빨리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와우. 음. 휴지를 챙겨와야 될 것 같아요. 휴지를 챙겨왔습니다. 단무지를 뜯어볼게요. 엽떡은 단무지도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진짜 너무 맛있다. 치즈 덩어리랑 떡. 음. 와. 근데 제가 지금 오리지널을 시켰거든요? 왜 이렇게 안 맵지? 좀 더 매웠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음, 당면이 진짜 많아요. 음. 소세지도 한 입? 아, 엽떡은 소세지 맛집이야. 다 맛집이야. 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음. 약간, 음, 오리지널이 아니라 덜 매운맛과 그 다음이 순한 맛인가요? 그 사이 같은 맛이랄까? 약간 덜 매운맛 같아요.
이 지점이 좀 맵기가 덜한가 봐요. 다음부터는 음, 좀 오리지널보다 조금 더 맵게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치즈. 음! 접시가 의미가 없으니 이미 침이 다 들어왔으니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 한번 끓여야 될 것 같아, 그러면. 근데 오늘 소시지가 진짜 개맛있다. 막 뽀득뽀득 느낌 알죠, 여러분? 약간 떡이 먹방 유튜버는 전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이 엽떡 특유의 달면서 맵고 짜고 자극의 끝판왕. I love it. 당면은 뭉태기로 먹는 것보단 이렇게 하나씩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않나요? 음, 음, 치즈. 음. 아, 그래도 조금씩 매운맛이 올라오고 있다. 그 다음에 오동통 오뎅. 음, 떡이 아쉬워. 떡이 약간 굳었어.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음, 아유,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음, 소세지가 오늘 제일 맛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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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에서 단무지니? 이번엔 떨어뜨리지 않겠어. 음. 근데 저는 아직도 <clears throat> 단무지 볼 때 그 최시원이 생각나요. 저만 그래요? <laughs> 그 장면이 잊혀지질 않아.
아, 이제 소시지가 없나 봐요. 슬프다. 소시지가 오늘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원래 맛있지만 오늘 약간 떡이 아쉬워서. 음. 음, 귀한 양배추. 생각해보니 사진을 안 찍었네요. 아, 진짜. 정신 못 차린 거지. 안 찍을래요. <laughs> 그냥 이거 캡처해서 올리지 뭐. 어, 근데 쉬니까 맵다. 약간 입이 조금 따가워요. <laughs> 정신 차려. 벌써 따가우면 어떡해. 근데 오늘은 진짜 의외로 떡이랑 당면이 그냥 소스고 소세지랑 오뎅이 너무 맛있어. 다음엔 저는 너무 <clears throat> 입 주변에 묻히고 먹어서 매운 것 같아요. 여기가 매워 지금. 싫다는 건 아니고요. 좋아요. <clears throat> 아, 이제 좀 배불러요. 근데 이 인인데 많이 먹었어요. 떡볶이가 좀 더 있으면 좋겠는데. 아니, 소세지가. 맵다. 먹을 때마다 이렇게 입 닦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음, 이건 제가 매운 걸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서 약간 미숙해졌네요. 나약한 자식. <laughs> 이거 단무지를 집기가 이렇게 힘들었어요?
뭔가 이 인인데 거의 다 먹어가요. 오뎅 좀 남겨놔야겠지? 나중에 먹으려면 또. 음, 떡이 너무 딱딱해. 오늘 엽떡을 먹었으니까 홈트를 하던지 아니면 내일 아침에 공복으로 유산소를 열심히 하던지 그래야겠죠? 그래야 또 다음에 맛있게 먹지. 너무나 배부릅니다. 이제 떡볶이 딱 하나만 더 먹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얍! Cheers! 음, 딱딱해. 이만큼 남았는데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얘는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 양도 딱 좋다. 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아! 내일 당장 러닝을 나가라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살표 표시가 있어요. 얘를 잡고 쫙 뜯어서 아. 간지 폭발! Oh my god. <laughs> 어, 너무 예쁘죠? 애플워치 나이키. 음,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쩜 얘네는 이렇게 포장지도 간지날까요? 뭔가 이렇게 까지는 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까져. 초점아, 정신 차려.
이렇게 있고요. 줄. 얘는 아까 뜯어놔가지고 아, 간지 폭발. 일단 까볼게요. 와우, 미쳤다. 이거는 이렇게. 아, <laughs> 저는 왜 이렇게 뭘 해도 어설플까요? 와우. 와, 대박. 그리고 여기 뒷면 이렇게 간지나고요. 앞면도 말할 것 없이 간지가 터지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 충전기 들어있고, 짜잔! 이제 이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줄, 그리고 제가 아까 시킨 이 레몬 줄. 이게 이제 약간 땀 배출에 용이하게 만들어진 밴드래요. 딱 끼우고. 끼우는 거 매우 쉽네요. 왼쪽에 한번 껴볼게요. 오야, 오야. 근데 이게 너무 긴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어, 켜졌다. 어, 갑자기 켜졌어. 응, 됐다. 배터리가 없대요. 얘를 일단 충전시키고 오겠습니다. 지금 충전을 시키고 있고, 아이고, 연결이 자동으로 됐어요. 주면 와, 진짜 대박 신기. 음, 왼쪽? 오른쪽? 어디가 편할까요? 음, 일단 왼쪽. 이런 거 이제 나오고 활성화. 애플과 공유. 암호 생성. 활동 설정. 나머지는 다 돼 있고. 일일 움직이기 목표. 음. 나이키 워치를 샀으니 나이키 런을 깔아야죠.
지금 여기에 보면 이만큼 남았다고 뜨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도 이렇게 뜨고 있고. 이거 동기화 다 되면 그때 또 보여드릴게요. 아, 예쁘다.
Where the hell did all your friends go? They got a job in the city and a kid you used to be so close. Uh, Jane.
레고 레고. 안녕 여러분. 저는 어제 엽떡을 먹었잖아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새로 산 시계를 차고 <laughs> 이제 러닝을 갔다 오려고요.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로서 첫 기록이 되겠네요. 갔다 올게요. 안녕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오늘 아침 되게 예쁘죠? <laughs> 내가 했지만 좀 예쁜 것 같아. 어, 제가 이번 주에 공구하는 제품이에요. 이 솔직 단백이라는 제품인데 제가 프로틴바는 굉장히 좀 예민해요. 약간 왠지 모르겠어요. 뭔가 안 맞는 게 있어서 좀만 잘못 먹어도 어, 속이 하루 종일 약간 부글부글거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받아보고서 먹어봤는데 일단 맛이 진짜 다 제 취향이고 인절미, 흑임자, 쑥 이렇게 할매 입맛 취향 저격하는 맛이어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영양 성분이 진짜 너무 좋아요. 말도 안 되게. 순탄수가 사 그램밖에 안 되고, 그리고 단백질은 십육 그램이 있고, 이 지방량도 이 포화지방만 조심하면 되는데 이 포화지방이 일 그램밖에 안 돼요. 음, 정말 네, 그래서 무튼 만족해서 이번에 공구를 진행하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예쁘게 플레이팅을 해봤답니다. 과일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프로틴바 평소에 좋아하시면, 어, 이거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그럼 저는 이 맛돌이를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진 찍느라 너무 오래 기다렸어. 짜잔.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절미 맛부터 먹어볼게요. 음. 저는 어쨌건 공구를 진행하기 전에 계속 맛을 봐, 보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미 검증된 맛이에요. <laughs> 이게 프로틴바인데 일단 그 특유의 단백질 맛이 거의 안 나고 각자의 맛이 뚜렷한 편이에요.
그냥 애매하게 어설프게 그 맛을 흉내낸 느낌이 아니라서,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바삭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백질 바랑 그래놀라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굉장히 좋답니다. 이번엔 쑥. 음, 음, 맛있어. 쑥도 쑥맛 진해요. 이렇게, 이렇게 쓱쓱쓱쓱쓱. 이 그릇은 사실 요거트를 이렇게 섞어 먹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그릇이지만, 음, 맛있다. 흑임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 맛을 한꺼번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질리지 않고. 그 단백질바의 특유의 약간 무거운 식감 있잖아요. 그게 살짝 물릴 수 있는데 다 같이 먹으면은 물릴 틈이 없어. 이게 보관을 어떻게 하시냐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냉장 보관하면 돼요. 이채로 남은 거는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고, 그럼 그게 딱딱해지거든요. 근데 그거는 약간 일시적인 거라서 금방 원래 식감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음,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저는. 음, 맛있다. 처음에는 흑임자가 딱 일 순위였는데 음, 계속 먹어보니까 아, 다 맛있어서 픽을 고르기가 어렵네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